좋은 거 물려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데 계속해서 그 마귀와 계속 싸우고 있어요. 여러분, 장로교 목사는 조용하잖아요. 그런데 마귀가 계속 보이고 두려우니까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설픈데 마귀야 떠나가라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른손 들고 따라합니다. 첫 번째 승리. 첫 번째 승리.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가장 큰 마귀를 이겼다. 요한계시록 12장 10절 말씀. 요한계시록 12장 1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하던 자가, 따라합니다. 쫓겨났습니다. 쫓겨났습니다. 내가 쫓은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쫓은 거예요. 예수님이 쫓은 거예요. 그리스도의 권세가 쫓은 거예요. 오른손 들고 나와 그리스도의 관계.
그리스도의 관계.
그리스도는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이시고.
그리스도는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이시다.
할렐루야.
아멘.
내 능력이 아닙니다. 예수의 능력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아멘.
두 번째 승리 따라합니다. 성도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가장 큰 마귀를 이긴다.
가장 큰 마귀를 이겼다.
요한계시록 12장 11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다시 한번요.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로 이겼습니다. 예수의 피로 이깁니다. 예수의 피로 이깁니다. 예수의 피로 이깁니다. 어린 양의 피로 이깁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뭐예요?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 첫째가 예수의 피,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입으로 증언하는 말씀. 뭘 증언했어요? 예수, 예수, 예수.
아멘.
기독교는 내가 문명적으로 한 템포 앞서가는 게 아닙니다. 저는 젊은 목사로서 의정부에서 몸부림치는 많은 성도들을 도와주려고 굉장히 비전 설교를 많이 했어요. 그들이 저의 비전 설교 듣고 내 생활이 좀 나아지겠다, 잘 됐어요 라는 사람 잘 돼가지고 서울로 이사 갔어요. 아, 그건가? 이게 뭐지?
설교는 성도들을 문명적으로 한 단계 올리키는 게 아니라 구원이 없는 백성들에게 예수의 피를 제대로 가르쳐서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예수의 피로 천국 백성이 되고 하늘나라 시민권 얻고. 할렐루야. 오른손도 따라합니다. 구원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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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사함입니다.
죄사함입니다.
속량의 은혜입니다.
속량의 은혜입니다.
마귀가 떠나갑니다.
마귀가 떠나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 사람을 축복하죠. 천국에 가십니다. 자, 박수로 영광을 돌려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오른손 들고 가장 큰 마귀가
가장 큰 마귀가
벌써 떠나갔다.
벌써 떠나갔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 할렐루야. 교회에서도 기도하는 장로님, 기도하는 권사님, 기도하는 분들이 몇 사람 있으면 그 사람들이 무슨 역할을 해요? 교회 부흥을 가로막는 마귀를 그 사람들이 쫓는 거예요. 선구자적 기도. 이미 이 땅의 마귀는 떠나갔어요. 아멘하는 교회는 자기 몫을 안 해서 고만한 마귀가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두 번째, 의정부 빌리그램 전도대회를 통해서 바라는 기도 제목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죽어있는 마른 뼈들을 살려라. 마른 뼈가 죽어있어요. 사람인데 죽어있어요. 어느 사람이, 권사님이 잠을 자는데 꿈을 꿨는데 자기 교회가 보이는데, 서울역 앞에 있는 큰 교회인데 그 교회가 보이는데 기도 중에 해골들이 쭉 앉아있는 거예요. 무서워서 벌떡 일어난 거예요. 왜 우리 교회 해골들이 앉아있지? 마른 뼈들을 생각합니다. 택시를 타고서 쏜살같이 자기 일어났더니 새벽 기도 시간이었어요. 문을 탁 열고 들어갔더니 해골이 아니야, 사람들이 쫙 앉아 있었어요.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 6.25 직전 후에 교회 가면 졸는 사람. 여러분, 6.25가 얼마나 이 나라를 아프게 했습니까? 천막으로 교회를 졌지만은 새벽에 나와가지고 죽지 않으려고 나와서 새벽 기도하지만 육체 노동을 잔뜩 한 어젯밤에 잠도 못 자고 새벽 기도 와서 벅벅벅 졸고 죽어 있어요. 그 권사님이 목사님한테 얘기했어요. 목사님, 목사님, 제가 어제 꿈에 우리 교회에 해골들이 쫙 앉아있는 걸 봤는데 오늘 새벽 기도 오니까 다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죠? 권사님, 내가 알아들었어요. 기도 훈련 제대로 시킬게. 죽어있는 거야, 그건. 몸뚱아리만 와서 앉아있는 거야. 기도하면 돼. 살아날 수 있어요. 지금도 한국교회에 영향을 끼치는 교회.
여러분, 의정부의 268개 교회가 모두 살아나서 무덤을 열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른손 들고 따라합니다. 의정부의 268개 교회가 무덤을 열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나오기를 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말씀의 군대가 되어 나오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군대가 되어 나오기를
예수 생명의 군대가 되어 나오길 원합니다.
예수 생명의
예수 구원의 군대가 되어 나오길 원합니다.
예수 구원의 군대가 되어
성령의 군대가 되어 나오길 원합니다.
성령의 군대가
기도의 군대가 되어 나오길 원합니다. 믿음의 군대가 되어 나오길 원합니다.
되어 나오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권능의 군대가 되길 원합니다. 비전의 군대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비전 하나면요, 의정부가 저 앞서가는 도시들을 이끌어갈 수 있어요. 비전입니다. 이 도시의 지도자들을 축복할 때 하나님이 도시에 세워진 지도자들에게 하늘의 비전을 주시고 그 비전 하나로 이 도시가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도록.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의정부 빌리그램 전도대회를 통해서 바라는 기도 제목 두 번째는 의정부 도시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같은 배를 탔습니다. 옆 사람과 한번 인사로 물어보세요. 조만간 이사갈 계획이 없으시죠? 아니, 그거 확인하고 내가 얘기를 해줘야지. 이사가는 사람 다 이사간 다음에 우리끼리 합시다. 의정부는 우리의 면류관이요. 의정부는 우리의 축복이요. 의정부가 남북통일센터요.
아멘.
이번에 2026년 빌리그램 전도대회가 터지면서 여러분, 우리의 복음이 북한으로 들어갑니다.
아멘.
들어갈 줄 믿습니다. 왜 46만 명 살고 있는 이 도시에서 100만 명 이하에 가지 않던 그 빌리그램 전도회가 왜 허락을 했을까요? 허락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서울이 아니라 가장 북쪽, 이제 의정부 공설운동장에서 복음을 선포할 때 스피커 두 개만 북쪽으로 틀어놓으세요. 그러면 북쪽의 사람들이 들을 것이며 우리 도시가 끝나면 북한으로 복음이 들어가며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질 것이며 정치의 힘으로 미미하게 도달하지 못했던 것, 여러분들의 기도의 능력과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과 복음의 능력으로 휴전선이 무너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의정부가 센터인데 어디로 센터예요? 북쪽으로도 가지만 반대로 들었으면 남한입니다.
의정부에 빌리그램 전도대회가 이루어지면 두 번째는 남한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째 안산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멘이 없어서 서산으로 가겠습니다. 하나님, 의정부처럼 그렇게 힘들었던 도시들 7개를 주세요. 7개 도시에 빌리그램 전도대회가 연속으로 이루어지면 향후 10년 대한민국은 부흥이 멈추지 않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여러분 5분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자, 여러분 자리에서 다 일어나세요. 오늘 여러분 성령 받기 전에 못 갑니다. 성령의 불을 가지고 돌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교회가 수없이 울면서 부흥시켜달라고 했던 것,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이곳에 온 모든 교회가 부흥할 줄 믿습니다. 이곳에 온 모든 교회 목사님들이 영권을 7배로 받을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요, 오늘 목사님들 한 분 한 분을 꼭 껴안아 주시고, 장로님들 한 분 한 분을 껴안아 주시고, 권사님들 한 분 한 분을 껴안아 주시고, 청년들까지 집사님들까지 온 성도들을 껴안아 주셔서 불덩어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 부르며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성령이 임할지어다. 성령이 임할지어다. 성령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오늘 도와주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버지여 도와주셔. 할렐루야.
여러분 두 손을 가슴에 대십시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아, 걱정하지 마. 공부 많이 해서 되는 거 아니야. 네가 노력해서 되는 거 아니야. 내 안에 성령이 있다. 내 안에 성령이 있어. 내 안에 성령이 있어. 내 안에 성령을 따라가. 오늘 두 손으로 가슴을 끌어안고 하나님, 내 안에 성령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불이 있습니다. 내 안에 성령의 불이 있습니다. 이제 성령을 모시고 가겠습니다. 내 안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 성령이 생수의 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생수의 강이 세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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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주님 부르며 여러분 안에 성령이 생수의 강이 되도록 주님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여러분 돌아가셔서 의정부의 목사님들 위해 꼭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들 통해서 일이 일어납니다. 목사님들 통해서 부흥이 일어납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이 도시가 살아납니다. 이 나라 이 민족까지 살아납니다. 그리고 G5, G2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이 나라를 누구도 뺏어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평양의 대부흥이 다시 회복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평양의 대부흥과 서울의 대부흥과 부산의 대부흥과 광주의 대부흥이 모여서 한반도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세계 교회를 이끌어가는 세계 선교 두 번째 미국 교회와 한국 교회가 연합하여 세계 선교를 이끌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기도하고 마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힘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에서 많은 집회를 인도하면서 말씀 준비할 시간이 없을 때마다 두려웠습니다. 또 두려웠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하셨습니다. 오늘 목사님들의 기도가 응답이 되었습니다.
장로님들의 기도가 응답이 되었습니다. 이제 의정부 땅 하늘에 있던 일곱 머리 가진 붉은 용은 떠나갔습니다. 떠나간 줄로 믿고 선포합니다. 이제는 268개 교회가 예수의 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성도들이 입술로 증언하는 말씀들, 예수 예수 예수, 무엇을 선포하든지 그들의 입술로 증언하는 하나님 말씀들 때문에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될 줄로 믿습니다. 될 줄로 믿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시간 시간마다 눌러서 흔들어서 꽉꽉 채워주시고, 모든 순서 맡은 분들마다 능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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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내년 2026년에 공설운동장에 하나님 비 오지 않게 하시고 날씨가 맑게 하시고 3만 2천 명이 모여들게 하여 주옵시고, 그보다 더 많은 불신 영혼들이 모여들게 하시고, 교회들마다 갑절로 7배로 부흥케 하여 주옵시고, 이 시의 시정을 맡으신 시장님에게 지혜와 모든 공무원들에게 그리고 의원들 모든 아버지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비전과 성령을 부어 주옵시고, 경민대학과 신한대학의 두 총장님과 모든 교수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성령 충만한 은혜의 말씀 감사합니다. 특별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한대학교 교수 찬양단 또 찬양 사역자.